고등학생, 중학생 딸들을 둔 40대입니다. 첫째가 외고 1학년인데 국제반이 있는 학교라 외국 대학 진학에 관심이 생겼나 봅니다. 얼마 전에 유학을 가고 싶은데 본인이 외국 생활에도 잘 맞는 사람인지 우선 알아보고 싶다고 합니다. 저희 부부가 어릴 때부터 경험을 많이 시키겠다고 해외여행을 많이 데리고 다니긴 했지만 아무래도 병원을 오래 비워둘 수 없어서 단기 여행만 다녀오다 보니 장기로 해외 체류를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 혼자 미국을 두세 달 정도 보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어리다 보니 아무도 없는 곳에 보내기가 꺼려지더군요. 마침 도련님네가 미국에 살고 있으니 이번 겨울 방학에 그 집에 보내볼까 했습니다. 저도 동서네가 처음 미국 이민을 갔을 때 동서네 애들이 적응을 못해서 한국에 보내야 할 것 같다 할 때 4년 정도 방학마다 저희 집에 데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애들은 순하고 앉아서 책 읽고 그런 거 좋아하는 반면에 동서네 애들은 진짜 집을 부수고 다니는 수준으로 산만하고 사고뭉치들이었어요. 그래도 동서가 하도 사정사정하고 어린 애들이 영어도 한마디 못하는데 거기서 얼마나 힘들겠나 해서 참고 데리고 있었는데 제가 이번 방학에 두세 달 정도만 데리고 있어달라 하니까 바빠서 그건 좀 힘들겠다고 하네요. 제가 우리의 어학원이나 다른 데 보낼 거라 손도 별로 안 갈 거라고 해도 완강하길래 저도 일하는 사람인데도 동선의 애들 몇 년이나 봐주지 않았냐고 했더니 형님은 개인 병원 하니까 시간이 유동적이지 않냐고 본인은 그렇지 않아서 안 된다고 거절하네요. 제가 좀 화가 나서 동서 이렇게 염치 없는 사람인 줄 몰랐다고 했더니 몇 년 전 일로 우려먹는 형님은 쪼잔하다네요. 제가 도움 받을 줄만 알지 갚을 줄도 모르는 게 사람이냐고 이제 아는 척도 하지 말자고 했는데 동서는 끝까지 별것도 아닌 걸로 일 크게 키우신다고 어이없다네요. 애한테 작은 아빠네는 못 갈 것 같고 홈스테이나 다른 걸 알아봐야겠다고 시험 끝나고 나면 찾아보고 리스트 주라고 했습니다. 애는 아무 상관 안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속이 뒤집어지네요. 몇 년이나 도움받을 때는 잘 받아놓고 고작 몇 달 애 좀 봐달라는 걸 거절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 애가 동서네 애들처럼 사고뭉치도 아니고 원어민이랑 프리토킹 될 정도로 영어도 잘해서 손 갈 데도 별로 없을 텐데 아침부터 기분이 이렇게 상할 수가 없네요. 정말.